하늘에 계신 아버지 이름 거룩하사 주님 나라 임하시고 뜻이 이루어지이다. 일용할 양식 주시고 우리들의 근죄 다 용서하옵시고 또 시험에 들게 마시고 악에서 구원하소서. 대개 주의 나라 주의 권세 주의 영광 영원히. 아멘. 지금은 우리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고 넓으신 사랑과 성령의 감동 감화 인도교통 충만하게 하심이 한국 기독교 선교 백사십 주년 부활절 준비 제이 차 기도에 참여한 모든 주님의 권속들 위해 지금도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